동아프리카 탄자니아 에덴 동산이라고 할 수 있는 응고롱고로의 경이로움을 지금 저랑 함께 떠나보실까요? 네. 자, 이제 저희가 묵었던 숙소에서 응고롱고로 출발하려고 하는데 이 길을 지나는 동안에 저 멀리서 킬리만자로의 산이 봉긋 반갑다고 반겨줍니다.
음.
그렇게도 보고 싶어 했던 한 4박 5일 정도 잤을 때 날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창가를 열어보면서 킬리만자로의 산을 보려고 했지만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그 산이 지금 저렇게 우뚝 우리에게 반갑다고 잘 가 다녀오라고 마치 말해주듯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는 길목에 아루샤시로 가는데 여러분께서는 지금 아프리카의 응고롱고로 가는 길목에 아루샤시로 가는 길을 지금 생생하게 그 풍경과 함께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저렇게 지금 골목이 깨끗하게 쓰레기 하나 보여지지 않는 것은 탄자니아에서 지금 자연환경으로 인해서 비닐을 쓰지 않도록 장바구니도 모두 부직포로 다 바뀌어져 있고요. 비닐을 만약에 비행기 타고 우리가 입국할 때 많이 가져왔을 때는 벌금형에 처해진다고 해서 저희도 많이 비닐을 가져가지 않고 준비를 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래서 저렇게 환경이 깨끗하고 아름다워 보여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날씨마저 반갑게 맞이해주고 하늘에는 흰구름이 둥실둥실, 길가에 초록초록 나무들은 반갑다고 우리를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축업으로 가축을 키우며 살아가는 이제 마사이족들이 가끔씩 보여지기도 하지요. 그림 엽서의 풍경을 마치 보여지기도 하고요. 이제 사람들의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인권재판소가 있는 곳이 바로 이 탄자니아 아루샤시에 있고요. 네, 저 드높은 하늘과 멋진 구름 너무 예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기 위해서 지금 잠시, 그리고 이제 응고롱고로 가는 그 택시를 기다리는 곳에서 우리가 식사를 하기 위해서 잠시 들어갔다가 식사가 나오기 전에 잠깐 한번 나와 있는데 어찌나 많은 나비들이 훨훨 날아다니면서 마치 우리가 오늘 여기를 오는 것을 환영해 주기라도 하듯이 보여지고 있고요. 정원이 너무 아름답게 잘 가꿔진 곳에서 너무 예뻐서 사진도 한번 찰칵 해보고, 아프리카의 모든 공기와 바람과 이러한 모든 것들을 좀 샤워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커피는 킬리만자로의 커피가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봤는데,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그 킬리만자로의 커피가 마시기에 목 넘김에 굉장히 부드럽고 좋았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2019년에 12월에 저희가 갔는데, 가는 이제 응고롱고에 가는 길목이네요. 그때는 비행기 안에서도 이제 마스크 쓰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이제 돌아올 때는 우리나라에 올 때도 또 환승할 때도 너무나 좀 심각했지요. 그리고 이제 택시를 타고 갔을 때 무려 3시간을 타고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응고롱고 이제 도착을 해서 그 게이트가 보여지고 있고요. 먼저 이제 여기에서 아는 지인의 숙소를 가서 1박을 하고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해가 뜨지 않을 때 마치 신발을 찾기에도 너무 껌껌해서 핸드폰 후레쉬를 켜고 신발을 신고 이제 예약해둔 택시를 타고 가는데 벌써 저렇게 새벽 달이 둥실 아직도 넘어가지 않고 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굉장히 추웠어요. 그래서 혹시 이때에 우리나라 겨울쯤에 가신다고 하면은 새벽 미명에는 엄청 춥습니다. 그래서 바람박이는 꼭 준비하는 것이 좋고요. 이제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보여지는 저 호수는 소금 호수가 되겠고요. 그리고 내려가는, 응고롱고 지금 달리고 달리고 지나가는 길에, 아프리카 그 대자연 초목을 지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세렝게티 가는 쪽 길목으로 가고요. 여기서 이제 옆으로 지나가게 되면은 세렝게티 국립공원이 나오는데 저희는 응고롱고 분화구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약간의 그 운무가 있기는 했지만 이제 태양이 떠오르면서 차츰, 벌써 이제 마사이족들이 보여지고요. 이 마사이 부족들은 거의 목축업이 전업이고 거의 소가 엄청나게 중요해서 내 와이프, 내 가족보다도 더 우선시 여기고 그렇게 아끼고 사랑한다라는 말을 가이드를 통해서 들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보여주는 것이, 우와, 저 어마무시하게 큰 기린이 떡 앞에 나타났습니다. 성큼성큼 유유히 걸어가는 저 멋진 기린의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지금 보고 있습니다. 원래 기린은 저렇게 목이 길고 해서 여기까지에서 기린을 볼 수 있고요. 저 분화구 밑에서는 기린이 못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만 유일하게 볼 수 있는 기린을 첫 번째 이렇게 보아주고요. 저렇게 지금 버팔로가 또 보여지고 있습니다.
새벽에 해가 뜨기 전에 가는, 동이 트기 전에 가는 이유는 동물들이 해가 뜬 다음에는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많이 볼 수 없어서 이른 아침부터 조금 고생이 되더라도 보고 있고요. 빨간 황토길에 저 아프리카 마사이족 마을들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상이 많이 좀 흔들리더라도 여러분께서 양해를 좀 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런 비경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저런 대초원의 풍경과 함께, 그리고 이 응고롱고로는 정말 세계 최대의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 2500년 전에, 아, 25,000년 전에 <laughs> 네, 분화구의 가장 가 잘 보존되어 있어서 붕괴되지 않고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고, 자, 여기가 이제 그 응고롱고에서 이제 그 분화구로 내려가기 전에 유일하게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1시간 정도 투어를 하고 여기서 필히 볼일을 보시고 내려가셔야만이 편하게 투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이제 가까이 보여지는 것이 이제 그 아프리카에서만 볼 수 있는 저 아카시아 나무, 저렇게 엽서처럼 보여지는 나무들이 곳곳에 보여지고 있지요. 예. 자, 이제 다시 차가 있는 곳으로 내려갑니다. 아직도 추워요. 해는 떴지만. 그래서 바람막이나 이러한 것들을 좀 긴 거를 안에 긴팔을 입었지만은 굉장히 추웠어요. 이 아침 안개의 그 미묘한 그 아름다움은 감성적인 소녀 같은 마음을 충분히 감동시키기에 적합했습니다. 그리고 지나오면서 그 마사이족 부족 마을 목가적인 그 부분도 너무 아름다웠고요.
대자연의 위대함과 동물들의
내가
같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우리 인간이 정말
보았노라, 이루었노라.
너무 하찮게 생각됐다라고 표현해야 좋을지요. 무슨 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앞에 내가 얼마나 지극히 작은 존재인지 내가 이제는 알았노라.
계속해서 감동의 묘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응고롱고 국립공원 대자연의
네, 그래서 저는 내 인생의 버킷리스트에서 내가 왔노라, 보았노라, 다 이루었노라. 그리고 한번 크게 외쳐 보았습니다.
보았노라, 이루었노라.
내가 진짜 그 말을 이제 하면서 녹음해. 써먹게. 지금 했는 거 연습했으니까 이제. 아, 자기가 내가 찍어줄까? 그래.
말만 해.
말만 해.
사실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강행군을 시작했지만 지금 생각해 보니
왔노라, 보았노라,
너무 인생의 계획대로 잘 갔다 왔다라는 것을 새삼 지금 더
멋지다. 아름다워요.
뼛속 깊이 느껴지는 표현을 여러분 앞에 감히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응고롱고로의 그 국립공원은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달의 분화구로 되어 있고요. 칼델라 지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도 이 분화구에 동물들이 한번 들어왔을 때 이렇게 계속 생존해서 공존해서 살아가는데 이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지요. 이곳에서 살아간다라는 사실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세렝게티 국립공원도 있고 많은 곳이 있지만은 이 응고롱고로의 이 분화구는 특히 그 화산 폭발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잘 보존되어 있어서 마치 에덴 동산, 탄자니아의 에덴 동산, 아프리카의 에덴 동산이라고 할 수 있기도 하지요. 자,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2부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